육일육삼 번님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현대그린푸드 들고 있습니다. 팔천오백 원 현재 매수가고요. 이십 퍼센트 비중을 들고 있는데 손절을 해야 될지 역시나 고민됩니다. 손절 사연이 진짜 많아요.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현대그린푸드가 최근에 주가가 자꾸 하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일 퍼센트대 강하게 밀려 내려갔습니다. 코로나에서 벗어나면 실적에 대한 가시화성이 있을 거다라는 증권가의 긍정적인 측면들의 리포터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왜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걸까요?
네. 시장이 빠져서죠.
어, 그래도 실적주들은 괜찮지 않을까요?
<laughs> 사실 시, 어, 실적주들이 괜찮다라고 하지만 실적주들 보면은 사실 이 증시 폭락기에 대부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졌습니다. 그 부분 감안하고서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손절을 고민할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.
음.
사실 이 종목 아까 설명해 주셨다시피 실적에 대한 가시화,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종목입니다. 실제로 돈을 못 버는 기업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겠다. 좀 모아가는 전략, 손절 전략을 세우기보다는 지금 이제 증시가 한두 번 정도 더 흔들릴 때 만약에 흔들린다라고 하면은 그 구간에서 추가 매수 전략도 조금은 더 세워볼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지금 비중 이십 퍼센트 말씀하셨는데 어, 추가적으로 낙폭 발생했을 때 한 번 더 요청 주시면 제가 추가 매수 밴드 한 번 더 잡아드리도록 하는 걸로 하고요. 어, 차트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당 종목 일단 월봉부터 우리가 같이 체크를 해볼 건데요. 이천십오 년도 이후로 해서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이때와 지금이와, 지금과 이 비교를 해봤을 때 실적적인 측면이라든가 성장성적인 측면을 보면은 어, 그 크게 염려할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빠른 속도로 떨어졌다, 조정을 잘 받아줬다라고 하면 기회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요 구간에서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은 계속해서 우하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, 중간중간 긍정적인 포인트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 대량 거래량, 유동성 장세에서 다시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계속 나오잖아요. 이 식품 관련주들 어, 저는 앞으로 계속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한 번 올라간 식품 가격은 어지간해서는 내려오지 않습니다. 어, 그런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지속적으로 좀 더 성장성, 어, 그러니까 앞으로 원가율이 내려가게 되면은 가격은 이미 인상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실적 가시화가 보여질 수 있다라는 점, 어, 이제 좀 중장기적 성장성을 보고서 접근을 하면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일봉으로 좀 접근해서 보도록 하면요. 지금 매수가가 팔천오백 원 수준인데, 오백, 팔천오백 원인데, 어, 거래대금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거래량을 이천, 어, 거래량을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추세 전환해준 이후에 없이 떨어졌거든요. 이때 거래 조금, 거래량을 조금 실어주는 척 하다가 다시 거래대금 없이 빠졌습니다. 이 소리는 뭐냐면은 지금 호가창 평, 평소에 매매를 하실 때도 그런 걸 느끼실 거예요. 호가창이 비교적 좀 비어있다.
어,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낙폭이 정말 단기간에 거래대금 없이 떨어진 거기 때문에 거래대금 없이 충분히 팔천오백 원 수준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, 사실 이 이상 기존의 고점 구간인 구천 원대까지도 중단기적으로 봤을 때 시장 안정화되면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지 않나. 이번에 또 실적 시즌이잖아요. 실적 잘, 실적이 잘 나와주는 종목이니까 일단은 홀딩하는 전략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. 목표가 일단 팔천오백 원 수준 매수가 부분까지 가져가 보시고 어, 좀 그 가져가 보시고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거래대금이 기존에 많이 실렸던 구간들이 있어요. 한 천만 주 가까이 이렇게 발생한 이력이 있는데 이렇게 발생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구천 원대까지 한번 노려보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현재 다행히도 손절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고 합니다. 실적 괜찮으니까 어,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전략 여기까지 잡아드렸어요.